여러분, 내가 이 계산, 이 책을 산, 여러분이 책을 샀는데 책이 막 찢어져 있어. 구겨져 있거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카운터 가서 난리를 쳐야겠죠. 그럼 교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결함이나 파손이 심해서 제품값을 가서 따졌어. 따졌더니 그러는 거야. 거래처 여기 학원에서 윤돈이 책을 샀더니 중급회계 원을 내 다음 주에 샀더니 책이 막 구겨져 있고 난리도 아니야. 그래서 막, 막 따졌어. 그랬더니 학원에서 데스크에서 그러는 거야. 저기 지금 재고가 없는데 보니까 두 장만 그런 것 같던데 만 원 깎아드릴 테니까 어떻게 그냥 갖고 가실래 이런다고요. 방금 눈빛도 약간 동공 흔들렸잖아요. 어, 그렇다면 흔들렸잖아요. 그게 이게 에누리예요. 파손이나 결함 등으로 판매자가 값을 깎아준다고요. 어렵지 않죠? 요게 매입 에누리입니다. 그럼 매입 에누리 같은 경우에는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할 건지 저랑 잠깐만 볼게요. 날 좀 봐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재고재산과 관련해서 상품 매매 기업과 관련해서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계속기록법으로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있었고 실지 재고조사법으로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있었다는 건 기억나시죠? 그럼 보세요. 우리가 재고자산을 구매했대요. 얼마에 구매했냐면 어... 만 원에 구매했다고 합시다. 그럼 우리 이제 차변 대변 안 쓰고 가운데 짝대기 쓰려고 했으니까 계속기록법은 여기 매입이 옵니까? 상품이 옵니까? 상품이 오죠? 상품으로 만 원이 오고요. 여기 외상으로 구입했으면 매입 채무가 올 거예요. 만 원이. 실지 재고조사법은 어떻게 됩니까? 구입하면. 오, 좋아요. 매입으로 만 원이 오고요. 외상으로 구입했으니까 매입 채무가 만 원이 왔다고요. 내가 아직 돈도 안 갚은 상태였어. 외상으로 구입했기 때문에. 외상으로 구입했기 때문에 돈도 아직 안 갚은 상태였는데 파손이나 결함이 발생했다고. 따지러 갔더니 값을 깎아주겠대. 그래서 내가 오케이 하고 그냥 콜하고 왔어요. 요게 뭐라고요? 에누리요. 파손이나 결함 등으로 판매자가 값을 깎아줬다고요. 그럼 에누리가 천 원만큼 발생하면 얘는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계속기록법 같은 경우에는 상품이 천 원 준다고요. 그리고 어떻게? 내가 갚아야 될 돈이 줄었죠? 매입 채무로 천 원을 줄여줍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저, 저기 봐봐. 뭐라고 그랬어요? 총 매입액에서 에누리는 차감한다고 그랬죠. 이해하시겠죠? 그럼 에누리가 발생했으면 실제로 내 매입 금액은 얼마예요? 구천 원만 된다고요. 이해하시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처리할까요? 얘는 얘도 일단 내가 값을 깎아줬기 때문에 갚아야 되는 돈이 천 원 빠져요. 천 원 안 갚아도 돼. 반대쪽에 뭐 쓸까요?
매입을 쓰면 되겠죠. 매입을 써도 돼요, 사실은. 사실은 바로 매입을 써도 되는데 여러분, 매입 에누리가 많다는 소리 무슨 소리야? 내가 아싸비용 돈 아꼈다 이거예요? 거래, 매입 에누리가 많대 무슨 소리야? 거래처 바꿔야지. 이 새끼들은 맨날 구입만 하면 아주 그냥 맨날 파손이고 맨날 결함이야. 거래처 바꿔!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매입 에누리도 정보를 준다고요. 정보를. 여기 뭐라고 기재하는 게 좋겠어? 얘는 매입 에누리라는 별도의 계정으로 기재한다고요. 그럼 이 매입 에누리는 어떤 계정이겠어요? 제가 매입이 자산인지 비용인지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죠. 임시 계정이라고 그랬죠. 아무튼 요 매입 에누리는 어떤 계정이겠어요? 매입의 차감 계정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요. 좋아요. 일단 저희는 에누리로 회계 처리했다고 볼게요. 에누리로. 매입으로 회계 처리해도 되지만 정보 이용자한테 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실질 재고조사법일 땐 에누리로 처리했다고 할게요. 하나도 어렵지 않죠? 좋아요. 아, 제가 매년 회계 처리, 회계원리 수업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했던 회계원리 수업 듣는 학생들 중에서 분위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거짓말이에요. <laughs> 자, 보시면, 자, 왜요? 진짜라니까. <laughs> 여기 보시면 실질 재고조사법을 적용하는 경우에 상품을 매입했을 때 상품의 증가로 회계 처리하지 않고 매입으로 회계 처리했기 때문에 매입 에누리나 매입 환출이 발생할 때에도 상품의 감소로 회계 처리할 수 없다. 그런데 대변의 매입 에누리나 매입 환출은 수익이 아니라 매입의 차감 계정이다. 따라오시죠? 그리고 또 뭐 그냥 매입을 깔 수도 있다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받고 계속 얘기를 좀 해보죠. 네, 그래서 다 대변의 매입 계정으로 분개하면 사후적으로 매입 에누리 또는 매입 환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얼마인지 파악하기 곤란하기 때문에 바람직한 회계 처리라고 볼 수는 없다. 오케이, 여기까지요. 그럼 왜 계속 나오지? 네, 그럼 우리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매입 에누리만 있는 게 아니라 매입 환출도 있다고요. 그럼 매입 환출은 뭘까요? 매입 환출은 이런 거죠. 아까는 한두 장만 인쇄에 오류가 있어서 만 원 받고 가라고 해서 그냥 만 원 받고 가기로 했어. 근데 봤더니 이백 장이 다 잘못돼 있어, 인쇄가. 그랬더니 아 그럼 이백 장이 아 그럼 이만 원 드릴게, 가져가. 뭐라고 했어요? 던지고 오겠죠. 요게 뭐예요? 환출이에요. 아예 반품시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매입 에누리와 환출의 차이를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백 개를, 백 개를 구매했어요. 에누리가 일어났다고 해서 내가 매입한 수량이 주나? 매입한 수량이 줄지 않아요. 왜? 얘는 가격을 깎아준 거라고요. 근데 매입 환출을 했대. 환출은 실제로 반품시키는 거죠. 반품시켰으면 수량이 줄까 안 줄까? 수량이 준다고요. 그래서 환출은 실제로 수량이 줄어요. 요 차이도 꼭 아셔야 돼. 중급회계 가서 다 쓰이니까. 좋아요. 그럼 얘는 회계 처리 어떻게 할까? 제품의 파손이나 결함이 너무 심해서 이게 뭐냐고 그래서 그냥 반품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매입 환출이란 매입한 상품에 결함이나 파손 등이 있어서 판매자에게 반품한 것을 얘기한다. 그럼 실제로 하나 환출해서 또 천 원을 환출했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계속기록법은 여전히 상품을 천 원 없애주고요. 이쪽에 뭐라고 써요? 내가 갚아야 될 돈이 천 원 또 없어졌으니까 매입 채무 천 원을 깐다고요. 어렵지 않죠? 요 경우에 뭐 할 수 있습니까? 상품이 에누리랑 환출을 빼서 팔천 원까지 줄었죠. 그래서 아, 전체 매입액에서 에누리나 환출은 차감해야지 진짜 매입액인 순매입액이 나오는구나 알 수 있고요. 얘도 볼게요. 얘도 어떻게 회계 처리하게 됐으면 하면 좋겠어요. 실지 재고조사법도 일단 내가 갚아야 될 돈 매입 채무가 천 원 줄겠죠? 환출을 시켰으니까. 매입을 직접 갈 수도 있지만 매입 에누리와 마찬가지로 매입 환출도 내 장부상 매입 환출이 나, 많이 온다는 건 거래처 제품이 쓰레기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거래처를 바꿔야 된다고요. 보다 많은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매입이 아니라 매입 환출로 기재합니다. 천 원. 따라오시겠죠? 여기까지 괜찮죠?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까지요. 교재에 나와 있던 얘기 그 다음 페이지 이백육십 페이지 두 번째 문단을 보면 지금 제가 얘기했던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지금 읽어봤고요. 그럼 우리 계속 좀 볼게요. 저랑 계속 좀. 여기까지 하고 나서 계속 좀 볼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나면 만약에 판매 회계 처리도 했대. 얼마인지 모르지만 판매했을 때 회계 처리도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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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계 처리했대요. 계속기록법일 땐 물건을 팔면 매출에 대한 회계 처리만 하는 게 아니라 매출 원가에 대한 회계 처리도 하잖아요. 실지 재고조사법은 매출에 대한 회계 처리만 한다고 했었죠. 기억나시죠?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 매입 에누리나 환출이 있는 경우에 기말에 결산 수정 분개를 계속기록법은 할까요? 안 할까요? 할 필요가 없죠. 에누리나 환출이 나왔을 때 이미 깠는데 뭘 또 결산 수정 분개를 해줘요. 물건 팔릴 때 매출원가 회계 처리를 했기 때문에 팔렸을 때 매출원가 비용 처리가 이미 돼 있어. 여기 물건 팔릴 때 상품을 깠기 때문에 남아있는 기말 재고가 얼마인지도 이미 돼 있다고요. 별도로 회계 처리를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하지만 실지 재고조사법은 회계 처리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결산 수정 분개를 당연히 해야 된다고요. 왜? 매입으로만 나와있지 기말에 재고자산이 얼마인지 안 나와 있잖아요. 따라오시겠죠? 그럼 결산 수정 분개를 할 때 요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일단 재고자산 기초에 있던 재고자산이 얼마였으면 그게 없어지겠죠. 그 다음 뭐가 없어져요? 매입이 없어질 거예요. 올해 매입한 금액이 얼마예요? 만 원이죠. 회계처리상으로는. 그리고 여기 뭐가 없어져요?
매입 에누리 천 원이 없어지고 매입 환출이 얼마 없어져요? 천 원 없어진다고요. 요렇게 회계 처리를 하는 순간 이만큼이 뭐예요? 대변에 팔천 원 있는 거죠. 요렇게 회계 처리하는 순간 순매입액 팔천 원 있는 게 되는 거라고요. 따라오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난 뭐 해주면 돼? 창고문을 활짝 열어서 기말에 남아있는 재고가 얼만지 확인하고 나머지를 매출 원가로 plug in 하면 되겠죠. 대차차익을 맞춰서. 그쵸? 요 회계 처리라고요. 그래서 에프엠으로 매입 에누리나 환출 회계 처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하지만 나중에 우리 문제 풀 때는 결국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재고자산의 T계정에서 보면 기초, 매입 요 두 개 더한 판매 가능 재고자산을 팔려버린 재고 매출 원가와 아직 안 팔린 재고 기말 재고로 배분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는 매입액이 어떤 매입액이라고? 순매입액이라고. 그래서 내가 구입한 총 매입액에서 에누리나 환출이 있으면 걔네들을 빼서 순매입액으로 여기 기재하면 어차피 결과가 똑같구나. 이게 결론이에요. 회계처리 모양 봐봐. 이렇게 회계처리하면 순매입액 팔천 원으로 돌아가잖아. 그럼 T계정상에도 여기 그냥 팔천 원 쓰면 된다고요. 사실 이게 결론이지만 회계처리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죠? 나중에 여러분 이 차생 되시면 요거 다시 얘기하면 깜짝 놀라고 그래요. 이게 뭐지 막 이러면서. 그렇죠? 여기까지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나머지 얘기는 중급회계 가서 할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여기까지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백육십 페이지 세 번째 문단 좀 읽어보시면 이백육십 페이지 세 번째 문단, 계속기록법을 적용하는 경우에는 매입 에누리 등과 관련하여 결산 시점에 별도의 수정분개가 필요하지 않으나 실지 재고조사법을 적용한 경우에는 재고자산 관련 결산 수정분개를 할 때 매입 에누리나 매입 환출을 차변에서 제거하기 때문에 결국 그만큼 매출 원가를 감소하는 효과를 가져온다. 이거 무슨 소리인지 이해 가요? 어떻게 이해가지? 난 모르겠는데 이 회계처리상으로 눈에 들어와요 이게? 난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결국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정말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보세요. 원래는 이렇게 된다고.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걸로 하면 기초 재고자산이 없어지면서 요게 다 팔린 재고로 본다고 그랬죠. 매입이 없어지면서 요게 다 팔린 재고로 본다고요. 근데 봐봐. 매입 에누리나 환출이 뜨면 사실 반대쪽에 그만큼 뭐가 오는 거예요? 매출 원가를 차감하는 계정이 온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또 아까 저기 마지막에 기말 재고가 오게 되면 반대쪽에 또 매출 원가를 차감하는 계정이 오게 된다고요. 요걸 합쳐놓은 게 저분개예요. 이해가시겠어요? 그럼 이제 이해하겠죠? 맨 밑에 뭐라고 써있어? 매입 에누리나 매입 환출을 차변에서 제거하기 때문에 그만큼 매출 원가가 감소한다. 이해하시겠죠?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해서 에누리랑 환출 봤습니다.